3달 전 서울국제도서전에 갔었다. 그곳을 둘러보다가 눈에 들어온 책 저주토끼. 사진에서 보여지는 것과 같이 2022년 부커상 인터내셔널 최종 후보에 선정되었다고 띠지에 설명이 되어 있다. 저 띠지로 인해 눈길이 먼저 갔다. 그래서 내용을 살짝 들여다봤다. 차례를 쓱 훑어보고 첫 번째 페이지를 보니 저주에 쓰이는 물건일수록 예쁘게 만들어야 하는 법이다가 첫 내용이다. 제목 그대로 저주에 관련한 내용인가 보다. 선 자리에서 빨려 들어가듯 두 장을 내리 읽었다. 재미있겠다 싶어서 바로 구입. 한켠에 잘 놔두었다가 약 2달 후 읽어보게 됐다. 정보라 작가의 소설 저주토끼는 한 권의 소설이 아닌 차례에 나와 있는 총 10개의 단편 소설들이 모아져 있는 소설집이었다. 그래서 간편하게 하나씩 보기는 좋았으나 단편 소설인지 모르고 구입했어서 좀 아쉽긴 했다. 개인적으로 단편 소설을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하지만 이 책은 몰입감이 꽤 있는 편이라 재미있게 봤다. 사실 우중충한 회색 느낌의 내용들이다 보니 재미있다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 집중이 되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다. 저주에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 읽으면서 몸에 힘이 살짝 들어갈 정도로 불편한 내용으로 몰입감을 주는 책이다. 그 중에서 가장 불편했던 작품은 네 번째의 모마다. 월경이 나오다, 월경을 치르다 라는 뜻을 가진 모마다 라는 제목을 가진 이 작품의 간단한 내용은 한 여성이 약 3주간 생리가 멈추지 않아 찾아간 병원에서 임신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고 아빠를 찾아야 정상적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고 산부인과 의사가 말한다. 성관계 후 임신이 아니고 말 그대로 임신을 먼저 하고 정상적인 아이를 낳기 위해 남편이 될 사람을 찾아 관계를 해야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상황이다. 선임신 후 관계. 아이의 아빠가 되어줄 사람을 찾기 위해 신문에 광고도 내고 소개팅도 해보지만 10개월 동안 아무도 아빠가 되어주지 않으려 해서 임산부의 고통을 모두 겪다가 핏덩이를 낳게 된다는 스토리다. 불편한 내용이기도 했고 이유 없는 저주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참 상상력이 풍부하다라는 생각을 했다. 모마다뿐만 아니고 다른 소설들도 이런 상상력을 가질 수 있구나 싶을 정도로 내 꿈에서는 일어나지 않을 법한 내용들이라서 신선하긴 했다. 모든 내용이 저주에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 마음 편히 볼 수 있는 소설은 아니다. 하지만 뭔가 빠져드는 매력은 분명히 있다. 그래서 부커상 후보에 오른 건가? 그냥 글 속에 빠져드는 느낌을 받고 싶은 분들은 읽으면 재밌지 않을까 싶다. 항상 행복하세요.